성탄의 새벽이 밝았습니다. 오늘 성탄으로 인해서 우리 성도님들 모든 가정에 또한 지체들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축복이 임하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너무나도 참 놀라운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슬픈 일과 또 좌절하는 그러한 일들도 많이 있고 그러한 소식들이 참으로 많이 접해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우리 수년째 러시아와 우크라이나는 많은 생명을 잃어가면서 전쟁을 계속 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 전쟁을 통해서 러시아에는 그 젊은 12만 명이 넘는 그런 군인들이 목숨을 잃었다는 소식이 전해집니다. 또한 우크라이나는 4만 명이 넘는 병사들이 죽음을 맞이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러한 소식들이 접해질 때마다 우리는 너무나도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또한 세계 여러 곳에서 분쟁과 내전들이 끊이지 않고 계속해서 전해지고 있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많은 희생자들이 있다는 것도 알 수가 있죠. 새로운 한 해가 되면 많은 사람들은 모두가 함께 새로운 소식이 와 좋은 소식이 왔으면 좋겠다. 기쁨의 소식으로 한 해를 시작했으면 좋겠다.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소망을 하면서 나누는 그런 가운데 있지만 실제로는 전쟁과 내전과 같은 소식들이 우리들에게는 너무나도 불안과 두려움을 주는 그런 소식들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슬프고 아픈 소식들 그 틈에서 바로 희망의 빛을 주시는 하나님의 좋은 소식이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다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8절 이하에서 11절 그 사이에 보게 되면은 한밤중에 밖에서 양을 치는 목자들에게 천사가 나타나서 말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라고 천사들이 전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세상에서 가장 기쁨의 소식이요 좋은 소식이라는 말씀이죠. 오늘 우리들에게 세상에서 들려오는 모든 험악하고 불안하고 그러한 소식들을 다 잊게 하고 새로운 시대에 새 희망을 주시기 위해 우리들에게 성탄의 기쁜 그러한 소식을 들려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이 시간 이곳에 모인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도 참빛 되신 그런 예수 그리스도의 그러한 사랑과 소망이 넘치는, 기쁨이 넘치는 그런 축복의 성탄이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들은 그렇습니다.
우리의 구주 예수께서 탄생하신 이 소식은 온 우주가 기뻐할 수밖에 없는 그런 소식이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베들레헴에 탄생하셨을 때 그 소식을 접해 들은 그런 많은 사람들이 기뻐하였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마리아와 목자들과 동방박사들과 또 시므온과 안나라는 그러한 많은 사람들, 그 외에 예수님을 만난 그런 많은 사람들은 기뻐하며 찬양하였고 하늘의 천사들까지 기쁨의 찬양을 올려드리는 그런 모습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탄절이 되면 우리 모든 사람들은 메리 크리스마스, 기쁨의 성탄절이 되십시오 라고 인사를 나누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성탄의 기쁨이라는 것은, 참된 기쁨이라는 것은 어디에서 오는 것이고 어떤 것일까요? 오늘 이 본문 말씀 가운데 참된 기쁨은 목자들을 통해서 우리는 얻을 수가 있습니다. 8절에서 11절 말씀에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첫 증인으로 지목된 사람이 목자들이라는 말씀입니다. 구유에 누인 아기 예수께 경배하는 이 거룩한 일에 목자들이 그것도 첫 번째로 참여했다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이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엄청난 큰 이슈가 됐다는 말씀입니다. 또한 도전이 되었다는 말씀이죠. 왜 그렇습니까? 당시에 이 목자들은 사회적으로 보면은 신뢰받지 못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멸시받는 그런 계층 중에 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바로 그러한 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천사들을 보내셔서 구세주 탄생의 가장 큰 기쁨의 그 좋은 소식을 그들에게 전해 주었다는 말씀입니다. 바로 이것에 엄청난 소식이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멸시받는 사람들을 택하셔서 존귀한 자리에 세우셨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미련한 자들을 택하셔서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십니다. 약한 자들을 택하셔서 강한 자들을 놀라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아무것도 아닌 자들을 택해서 권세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렇게 소망 없는 세상 한구석에서 멸시받으며 천대받으며 살아갔던 그 목자들에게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워 계신 구세주를 직접 목격하게 함으로 인해서 세상의 모든 유력자들을 당황하고 부끄럽게 만들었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이곳에 앉아 계신 우리 성도님들도 마찬가지로 이러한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목자들의 기쁨은 무엇일까요? 11절 말씀에 보니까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이 참된 목자들의 기쁨이라는 말씀이죠. 오늘이라고 했습니다. 오늘날 구주가 나셨다. 이것을 주석에서 해석을 해보면은 바로 오늘이라는 것은 약속의 성취됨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시대를 여는 그 바로 오늘, 그 은혜의 소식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의 뜻은 모든 세상의 멸시가 사라지고 고통의 날이 끝나고 한치의 앞도 보이지 않는 그 흑암이 물러가고 밝은 빛 속에서 새 삶이 시작된다는 복된 소식을 전하는 날이다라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바로 그 소식을 목자들이 들었고 또한 그것을 통해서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은 20절 말씀에 보니까 목자들은 자기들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듣고 본 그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목자들에게 가장 큰 기쁨, 그것을 바로 오늘 20절 말씀에서도 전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쁨이라는 것은 어떻습니까? 내가 직접 만져보고 내가 직접 눈으로 보았을 때 얼마나 기쁜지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우리 성도님들께서 손주가 났다고 하면은 달려가시죠. 그 아기를 보면은 얼마나 기쁩니까? 그 아기를 안고 있을 때 얼마나 기쁩니까? 오늘 바로 이 목자들도 그들의 그 기쁜 소식을 전해 듣기만 한 것이 아닙니다. 직접 가서 그것을 눈으로 보고 마음으로 그 뜨거운 그 은혜를 체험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속에서 끌어나오는 기쁨으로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렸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 기쁨이라는 것은 바로 세상에 주는 그런 기쁨이 아니라는 것이죠. 세상에서 주는 기쁨과는 전혀 다른 기쁨을 오늘 목자들은 맛보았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세상의 삶이 우리에게 가져다주는 어떠한 염려나 근심이라도 그것을 초월해낼 수 있는 기쁨이 바로 오늘 성탄의 기쁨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분만 아니라 그 예수 그리스도만 이 땅에 있으면, 내 앞에 있으면 우리들은 기쁨이 충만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직 그분만이 계시다면 세상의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그런 기쁨이 우리들에게 샘솟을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분 안에 있을 때 끊임없이 기쁨이 솟아날 수 있고 끊이지 않는 그 기쁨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특권을 누리면서 주위 많은 사람들에게 그 기쁨의 소식을 증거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기쁨은 마리아에게서 얻을 수가 있습니다. 마리아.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 마리아라고 말씀을 나눕니다. 누가복음 1장 30절 말씀에 보면은 천사가 일러 가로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다라고 말씀합니다. 마리아의 기쁨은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기 때문에 기쁘다는 말씀이죠. 왜 하필이면 갈릴리 작은 마을 그 나사렛이라는 동네에 마리아를 찾아갔을까요? 그리고 그 천사가 그를 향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라고 말씀하셨을까요? 그 지역에 많은 여인들이 많았을 터인데 왜 하필이면 그 마리아를 찾아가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라고 말씀하셨을까요? 그렇기 때문에 그 마리아는 특별한 존재가 됐고 그것이 마리아의 기쁨이라는 말씀입니다. 이 일로 인해서 마리아는 모진 시간을 보내야 했습니다. 부끄러운 시간을 보내야 했습니다. 많은 사람에게 멸시를 받을 것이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의 은혜를 입었는 그 마리아는 결국에는 세상에 비교할 수 없는 큰 기쁨을 맞이했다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우리도 바로 이런 은혜를 얻은 사람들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수없이 많은 세상 사람들 중에 우리를 선택해 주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선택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특별한 은혜가 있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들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에게는 말할 수 없는 기쁨이 용솟음 쳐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어쩌다가 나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이 생겼을까? 어쩌다가 나에게 주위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전하는 그런 기쁨의 그런 임무를 가질 수 있게 되었을까? 어쩌다가 이렇게 내가 성탄절과 주일만 되면은 이렇게 기뻐하면서 주님과 동행하는 그런 삶을 살게 되었을까? 그것만 생각하면 우리는 엄청난 그런 기쁨의 삶을 소유한 백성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게 됩니다.
또한 마리아는 기뻐할 수 있었던 또 한 가지 이유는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은 지금 우리들에게도 가장 큰 기쁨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찾아가셨던 것처럼, 이삭에게 찾아가셨던 것처럼, 야곱에게 찾아가셨던 것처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하신 그 하나님 때문에 우리는 일평생 동안 기쁨 속에서 살 수 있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 약속의 말씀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힘들고 고난의 시간, 고통스러운 역경 속에서도 승리할 수 있는 우리 삶이 되었다는 말씀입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이끌어내는 그 엄청난 과업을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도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은혜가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과 가나안 땅을 점령하고 가나안을 함께 나눌 수 있었던 이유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확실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말씀입니다. 바로 그 하나님이 지금 마리아와 함께 하고 계셨다는 말씀입니다. 그것이 마리아가 그 힘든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찬송하고 부를 수 있었던 그 비밀이 그것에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마리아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면서 기뻐할 수 있었다라는 말씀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예수님의 또 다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다는 뜻이죠. 오늘 이 시간 마리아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들과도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믿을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성탄절이 왜 기쁨의 절기이냐? 하나님이 함께 하시며 우리를 선택해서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기쁨의 성탄절이 된다는 말씀입니다. 이 믿음 때문에 우리들의 삶에 참 기쁨이 넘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예수님은 우리의 참 생명 되십니다. 우리의 참 소망 되십니다. 그 생명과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심령 가운데 영접하는 것이 최고의 기쁜 소식이요 또는 축복이라는 것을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기 바랍니다. 우리 성도님들, 오늘 이 시간 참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그런 귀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 생명의 주님을 만나셔서 이제껏 세상에서 누려보지 못한 그런 하늘의 큰 기쁨과 충만한 그런 은혜, 그러한 삶을 살아가시고 딴 주위 많은 사람들에게 그 은혜를 나눌 수 있는 기쁨의 성탄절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기쁨의 성탄이 우리 삼영교회에 또한 영원토록 머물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충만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성탄 첫 시간을 주님께 올려드리며 이른 새벽부터 성탄을 축하하면서 기쁨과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리기 위해 모든 성도가 함께 모였습니다. 이 새벽을 축복하며 함께 나눈 말씀을 통해서 우리 삶이 기쁨이 더욱 충만하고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우리 삶 가운데 슬프고 고단한 삶이라 할지라도 우리를 들어 존귀한 자리에 올리시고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시는 그 주님이심을 기억하고 그 주님 안에서 기쁨과 평안의 복을 누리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리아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들로서 이 땅 가운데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우리 삶 가운데 승리하며 살아가는 주님의 권속들 되어서 나를 온전히 드리고 신앙을 세워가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평안과 사랑과 소망을 베푸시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에는 우리 앞뒤 좌우에 계신 분들과 성탄의 인사 나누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네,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네, 주위 많은 사람들에게 함께 나눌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또한 광고 말씀은 성탄 축하 예배는 11시에 있습니다. 또 우리 교회에서 귀한 선물을 준비하고 또 함께 했으니까 가족들과 함께 모여서 기쁨의 성탄절을 맞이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이 시간 번거롭겠지만 다 함께 일어나서 우리 115장 찬송 함께 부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치면서 할까요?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온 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구세주 탄생했으니 다 찬양하여라. 이 세상에 만물들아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온 세상 죄를 사하려 주 예수 오셨네. 죄와 슬픔 몰아내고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은혜와 진리 되신 주 다 주관하시니 만국 백성 구주 앞에 다 경배하여라. 다 경배하여라. 다 경배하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탄을 맞아 한없는 축복을 부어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충만하신 은혜가 오늘 성탄의 첫 시간을 주님께 드리며 축복된 성탄에 동참하는 우리 삼영의 성도들의 삶 가운데 참된 진리와 사랑과 소망을 품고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갈 것을 다짐하는 주님의 권속들과 몸된 교회 위에, 이 나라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실 것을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